지금 이제 챌린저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덱을 좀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오케이 덱입니다. 왜 오케이 덱이냐면 오공 케인 리신을 써서 오케이 덱입니다. <laughs> 실제로 사람들이 이렇게 부르는 거 아니고요. 제가 방금 이렇게 정했습니다. 이제 이게 기본 구조고요. 여기까지가 기본 구조예요. 메인 캐리는 오케이 덱이니까 당연히 오공 케인 리신이고요. 리신 이성, 그러니까 오공 이성이 찍히기 전까지는 리신 이성의 템을 넣고 쓰다가 오공 이성이 찍히면 약간 옮겨주셔도 되고요. 옮기지 않고 나오는 템을 하나씩 넣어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케인 삼 템은 밤끝, 정손, 정손도 괜찮고, 그러니까 왜냐면은 정손 딜이 제일 많이 올라요, 케인은 그 어떤 템보다. 그래서 정손이 그냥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요. 증강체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아니야를 먹어주시면 베스트입니다. 오늘은 아니야라면 리신도 밤끝을 하나 넣어주는 게 좋겠죠. 보시면 퍼펙트 시너지예요. 그러니까 케인하고 카직스가 사신, 리신하고 키아나가 결투가, 다이애나 리신이 용군주의 현자를 이렇게 받고 모르가나한테 당연히 모렐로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일곱 자리가 고정이고요. 여기에서 현자를 추가하셔도 되고 천개를 추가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제 천개 상징을 먹어서 모르가나에 넣거나 뭐 다이애나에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는 것 같고, 라칸이 나온다면 이제 라칸을 쓰는 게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또 소라카를 써준다면 또 요것도 퍼펙트 시너지. 시너지가 깔끔깔끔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것보다 사실 사용구주를 써요. 이렇게 되면은 요것보다 사실 잔나를 넣는 게 좀 더 좋습니다. 구렙에 요게 제일 베스트고요. 연구가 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니야가 아니라면 스테락이 조금 더 좋다는 거. 케인도 스테락 넣으셔도 돼요. 밤끝 대신에. 아이템은 그냥 에이디템 많이 나오면 좋겠죠. 두 번째 덱은 애쉬 덱입니다. 지금 빈집으로 조금 유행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성적도 괜찮게 나와요. 여기 이제 도자기 애쉬가 이 덱이고요. 최종 덱은 이제 삼 필연에 사 비전 마법사까지 갈기는 건데, 세트 나오면서 일반적으로는 이제 세트가 없겠죠. 팔 렙에. 팔 렙 덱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이제 나르 넣어주시고 케이틀린 넣어갖고 요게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리산드라가 안 나오면 조금 성립이 안 되는 덱이긴 해요. 리산드라가 있어야지 깔끔하게 떨어지는 덱이고, 이게 안 나온다면 안 나온다면 좀 애매해져. 저는 여기서 그러니까 사혼령을 이런 식으로 그냥 일단 구겨 넣어서 쓴다든가 아니면 애니아지르 같은 거 넣을 수 있으면 뭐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겠죠. 나오는 거에 따라 다른데 아무튼 이번 패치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약간 일 티어 덱이 아닌 이 티어 덱을 고르신다는 거는 최대한 빠르게 팔 렙에 덱을 완성시키고 구 렙을 가기 위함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일 티어 덱들이 엄청 센 거 맞거든요. 카이사가 엄청 센 거 맞거든요. 근데 카이사가 일 성이면 사실 구 렙을 못 가요. 카이사는 한 두세 명 겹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겹치는 것보다는 안 겹친 애쉬가 이성이 먼저 찍히면 구 렙을 갈 수가 있어요. 안 겹친 오케이 덱도 구 렙을 갈 수 있어요. 근데 구 렙을 가면 오공 뽑을 수 있잖아. 구 렙을 가면 라칸 뽑을 수 있고, 구 렙을 가면 아지르고 뭐 리산드라고 다 뽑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팔 렙에서 덱을 맞추고 가야 되는 건 맞아요. 왜냐면 결국 구 렙을 간다고 오 코 이상을 뽑는다는 보장도 없고 사실상 오 코 하나를 뽑기 위해서 가는 거고, 그 구 렙 갈 돈을 아껴서 팔 렙의 덱을 사 코 이성을, 정확히는 사 코 이성을 맞추고 나야 버틸 힘이 생기거든요. 여러분들이 육 렙이나 칠 렙에 럭키로 나왔어요, 애쉬가. 내가 카이사를 가려고 인피를 만들어놨어. 그러면 그냥 애쉬를 가는 거야. 카이사가 겹쳤다면. 그럼 reroll 몇 번 안 돌려도 애쉬가 이성이 붙겠죠? 그러면 그걸로 구 렙을 가갖고 리산드라를 뽑고, 그래서 사도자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덱을 깔끔하게 맞춰가지고 싸우면 일 티어 덱도 이기거든요. 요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패치 얘기를 가볍게 해보면 사실 지금 언밸런스하죠? 자야의 평균 순위가 삼 점 육까지 떨어지긴 했네요. 그래도 아직도 많이 높은 편이긴 하지만. 그리고 나르가 <laughs> 오크호스트 사이에 섞여있질 않나. 아트록스도 있네요. <laughs> 지금 상당히 뒤틀린 상황입니다. 상당히 뒤틀린 상황이죠. 근데 이런 상황이 뭐 롤체는 안 나오는 시즌이 거의 없어요. 중요한 거는 얼마나 빨리 hotfix를 하냐의 문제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면서 이 패치가 나온다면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내일은 아마 이제 릴리아 영상 <laughs> 올라가지 않을까.